충북 북부 지역의 기상관측 업무를 담당하던 충주기상대가 기상서비스센터로 격하된 것과 관련해 충주 지역 출신 국회의원과 도의원 등이 강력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언구 충북도의회 의장과 김학철, 임승묵 도의원은 2일 성명을 통해 기상이변이 속출하는 요즘 상황에서 기상대를 축소한 것은 시대적 요구를 역행하는 처사라며 지역 주민과 함께 강력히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이종배 국회의원도 지난달 30일 정홍상 기상청 차장을 국회의원실로 불러 충주기상대 조직 축소에 대해 유감의 뜻을 표명하고 향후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충주기상대는 지난달 22일 기상대 조직 개편으로 대전지방기상청 소속인 충주기상대를 충주기상서비스센터로 격하시켜 직원이 7명에서 3명으로 축소됐습니다.